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하십니까. 캘리튜브입니다. 오늘은 여름하고 관련된 단어들을 한번 적어볼게요. 일단 더우니까 hot을 적어볼게요. Hot을 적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가 아메리카노 마실 때 여름이니까 차가운 거 마시죠. 그래서 cold를 한번 적어볼게요. Cold 적어봤고요. 마지막으로 여름이니까 summer 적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오늘 적은 거는요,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. Hot, cold, summer 적어봤습니다. 그러면은 손글씨 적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